오프라인 답사가 진행이 됐습니다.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예술 작품도 감상을 하고 같이 이야기 나눈 시간도 있었는데요. 인천 근처에다가 파라다이스 시티라는 두 개의 호텔을 연결시켜서 쇼핑몰이라든가 조그마한 광장이라든가 또 컨벤션 같은 것들을 같이 구축을 해서 하나의 작은 예술문화 도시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세계적 수준의 예술품들을 여기저기에 놓아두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런 예술품들을 모두 무료로 감상을 할 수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거기에 뭐 식당가라든가 또 거기에 뭐 플라자 광장이라든가 또 호텔 객실이라든가 호텔 로비 이런 곳에 정말 말만 들어도 설레이는 쿠사마 야요이, 제프 쿤스, 데미안 허스트, 알렉산드로 멘디니, 와, 이런 사람들의 작품, 그것도 뭐 조그마한 소품이나 뭐 스케치, 뭐 액자 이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크기의 원작들을 가져다 놓은 겁니다. 그리고 우리 디자인을 전공하는 학생들로서 작품 자체 또 예술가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작품이 놓인 상황, 또 동선, 그리고 건축물과의 관계성까지도 살펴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이에요. 그때 최 교수님이 하신 말씀을 좀 인용해 드리면 거기서의 예술품의 역할들은 사실 단순히 감상 또 우리가 예술품으로서의 그런 목적뿐만이 아니라 사인의 역할을 한다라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사인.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있는 여러 가지 호텔과 쇼핑몰 같은 공간들이었는데 예술품으로 동선을 기억한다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었어요. 예술품 이외 역할도 해주는 보기 드문 공간이다. 공간적 배치 그런 기회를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중요한 호텔 공간과 또 쇼핑 공간을 구별 지으면서 그 통로에 조명 작품을 응용한 그런 빛의 공간 같은 것들이 있어서 마치 다른 세계에서 다른 세계로 넘어가는 듯한, 나중에 자료 사진 좀 넣어주세요, 편집할 때. 네, 그런 연출도 있어서 굉장히 즐거운 어떤 공간적 경험도 선사를 하게 되는, 느끼게 되는데, 여러 가지로 배울 점이 많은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같이 한번 가서 설명도 하면서 같이 돌아다니고 또 식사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답사 후기 혹시 조금 올리실 수 있으신 분들은 같이 이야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수연님, 부산에 가서 사실 힘들었지만 부산에서 왔어요. 네, 후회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부산에서도 옵니다. 이 정도 열정인데 뭐 가까운 데 살면서 인천이 멀어요, 뭐 귀찮아요, 바빠요 이런 핑계 될 수 있겠습니까? 꼭 가시고, 바빠서 못 간다라는 게 가장 유명한 핑계가 있죠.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핑계가 있는데 다 핑계, 그야말로 핑계입니다. 저도 핑계예요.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바빠도 다 할 수 있어요. 바빠도 밥은 먹잖아요. 바빠도 잠은 자잖아. 그렇게 생각해보면 뭐 물론 우선순위가 있겠지만 우리가 바쁘다는 핑계로 너무 이 세상에 좋은 것들을 못 보고 지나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시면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런 것들 열심히 봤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 다 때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앞으로 남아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학교 다니면서 주위에 여러 가지 자극들이 있을 때, 뭐 친구들이 이런 데 보러 갔었다, 교수님들 이거 봐라고 얘기한다, 이럴 때가 그나마 갈 수 있을 때라고 생각을 해요. 주변을 살펴보시면 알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바쁘다는 것은 핑계예요.